안녕하세요, 아라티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은 데저트 이글 고무줄총 도면을 제작하는 모습이고요. 어, 영상 댓글에 데저트 이글도 만들어주세요 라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총 분해가 되고, 어, 슬라이드, 그러니까 블로우백도 되고 슬라이드 스토퍼 작동하고, 그 다음에 탄피가 좀 배출되게끔 해보려고 하는데, 어, 데저트 이글이 다른 권총과 좀 다르게, 어, 슬라이드의 모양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좀 다르더라고요. 크기도 크고 그래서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서 도면을 제작하는데 약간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도면이 완성되는 대로 이것도 실제 고무줄총 제작 영상, 그 다음에 작동 영상 이런 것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뒤쪽에는 제가, 어, 스마트폰 그립을 하나 또 가져온 게 있어요. 그거 리뷰를 하는 영상 보여드리고요. 자, 그리고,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작이 완료되면 제 블로그에 도면이랑 이런 것들 다운받아서, 어, 실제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 방아쇠 울 부분하고 그 총구 밑부분을 약간 키웠어요. 크게 뭐 디자인적으로 흐트러짐 없이 살짝 키웠는데 저건 블로우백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고요. 자, 그러면 그립, 어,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해볼 것은요, 바로 짜잔! 익스텐더블 게임 그립, 바로 이 제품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또는 모바일 fps 게임을 좀 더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출시한 제품이에요. 제가 저번에 제작했던 스마트폰 그립과 트리거를 합쳐놓은 듯한 제품이고요. 트리거 버튼 일체형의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 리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제작한 그립과 트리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볼 수 있도록 제가 해놓겠습니다. 자, 그럼 두말할 필요 없이 한번 열어서 제품과 구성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뾱뽁이로 들어있고요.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설명서, 그리고 전도천, 그리고 그립 밑에 붙일 수 있는 스펀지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 전도천의 역할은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어느 정도 사용을 해본 상태고요. 기본적으로 저는 내 손가락을 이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크게 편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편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을 먼저 보시면, 자, 이렇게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죠. 깔끔하게. 이 트리거가 저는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마치 엑스박스 원 패드의 임펄스 트리거처럼 생겼죠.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렛대처럼 움직여서 얘가 액정을 눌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게 되어 있고, 이 뒤에는 이렇게 스펀지와 전도천으로 액정을 눌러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펀지는 여기에 이 아래에 붙여있는 스펀지인데, 저는 이 두꺼운 게 먼저 붙여져 있어서 얇은 걸로 먼저 교체를 해줬습니다. 사용을 해보니까 문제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째로 이 날개 부분이 너무 길게 튀어나와 있어요. 너무 길게 튀어나와 있어서 이렇게 하다가 이쪽 터치를 하다가 이쪽 손가락이나 양쪽에 걸리게 돼 있어요. 약간 이런 부분은 날개를 조금 줄여줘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래 공간이 너무 좁아서 이 아래에 자, 여기에 공간이 너무 좁아서 스펀지를 갈아줘도 공간이 좁아서 케이스를 끼고는 도저히 휴대폰을 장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트리거 버튼을 누를 때 요 부분, 요 부분에 전도천이 마찰을 일으키게 되어 있는데 마찰 느낌이 상당히 거칠어서 뭔가 좀 거북해요. 그래서 저는 이쪽 부분에 구리스를 약간 발라줬습니다. 자, 세 번째로 조금 더 넓게 벌어졌으면 좋겠는데 이게 안 돼요. 자, 그리고 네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사용하다가 갑자기 이 버튼이 분명히 떨어져 있는데도 계속 눌리 상, 눌린 상태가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하더라고요. 이건 좀 치명적인데 약간의 개조는 필수로 필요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뒷부분에 간단하게 스마트폰을 받쳐놓을 수 있는 받침대가 존재를 합니다. 뭐 많이 쓸지는 의문인데 없는 것보다는 좋겠죠. 이렇게 각도 조절도 됩니다. 이렇게 각도 조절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제 스마트폰을 한번 장착을 해보죠. 제 휴대폰 기종은 노트 에잇이고요. 기존에, 어, 강화유리를 흰색으로 붙였었는데 이것 때문에 여기 끼다가 이게 너무 좁아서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문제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올려서 끼면 되는데 밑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끼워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말이죠. 자, 그러면 장착이 됐는데 위에 공간이 좀 남죠. 이런 식으로. 그건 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절을 하면 되는 건데, 어, 뭐 터치 느낌이나 조작 느낌은 굉장히 괜찮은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툭툭 걸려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을 좀 잘라내버리고 개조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스탠드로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익스텐더블 그립을 리뷰해 봤고요. 그럼 간단히 개조를 해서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죠. 출발! 자, 어떻게 개조를 해줄 거냐면요. 먼저 이 날개를 어, 커팅을 해서 좀 짧게 잘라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요 밑에 부분에다가 미끄럼 방지 패드를 양쪽에 여기와 여기에 붙여서 이거를 조금 더 이렇게 떨어져 있을 수 있게 이렇게 해서 계속 눌리는 현상을 방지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테두리에 미끄럼 방지 고무를 붙여서 핸드폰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뜯어서 이 부분을 뜯어서 이 스프링을 조금 늘려줘서 텐션이 조금 더 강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줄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부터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개조가 끝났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고무를 붙여줬고요. 그 다음에 이쪽 이만큼 튀어나온 날개를 반씩 잘라줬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요렇게 흰색 포맥스를 얇게 떠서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살짝 더 뜨겠죠? 그리고 여기는 뜯어서 스프링 텐션을 더 조절해서 빡빡하게 만들어줬고요. 자, 그러면 휴대폰을 장착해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쏴보도록 하죠. 조준! 발사! 조준! 발사! 조준! 발사! 조준도 잘 되고 발사도 잘 되고. 나중에 이 트리거를 누르면 진동이 올 수 있게 이렇게 개조해 보는 것도 임펄스 트리거처럼, 엑스박스의 임펄스 트리거처럼 이렇게 개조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전도 천은 이 부분이 마찰이 돼서 다 닳아버리면 이 부분에 붙여주는 천입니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